순리대로 셋째 날은 남자들의 선택으로 데이트를 하면 됩니다. 만약 그랬다면 이렇게 아름답고 눈부신 7쌍의 1대1 데이트가 실현되는 거였단 말이죠. 고독정식도 아무도 없고 껄끄러운 다대일 아무도 없습니다. 제작진은 알고 있었어요. 남자들의 선택이 이렇게 아름다웠다는 걸요. 진짜로 이 기회를 그냥 버릴 건가요? 그러니까 7명 모두가 한 표씩 받는 상황은 정말 정말 기적 같은 일이었던 거예요. 역사상 처음 있었던 일이고요. 제작진은 과연 이 아름다운 선택의 결과를 그냥 휴지 조각으로 만들어 버릴 것인가? 제발입니다. 밤데이트 남자들의 1순위로 가주셨기를 소망해봅니다. 네, 이렇게 영수는 여전히 3표를 받아서 오늘도 주인공 되겠습니다. 1순위와 2순위를 합하면 무려 5명의 여자 출연자가 영수에게 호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이고, 오타가 있었네요. 영수의 이름을 제가 장수라고 잘못 적었습니다. 제가 잠시 돌침대랑 착각을 좀 한 것 같고요. 영수 돌침대, 별이 다섯개. 안녕하세요. 연프방정식입니다. 나는 솔로 28기 돌싱 특집 5화 방송 두 번째 리뷰 시간입니다. 지난 리뷰 시간에 여자들의 1순위 선택 결과와 해설 보셨습니다. 연프문어는 제작진한테 호되게 당했고요. 이번 시간은 남자들의 속마음 확인 시간입니다. 남자들도 제작진과 인터뷰하면서 1순위, 2순위 골랐습니다. 남자들의 1순위 선택 역시 5화 방송에서 모두 공개됐는데요. 참고로 그들의 2순위 선택은 방송에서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있을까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해주시고요. 네, 시작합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빨간색 화살표는 여자 출연자들의 1순위 선택이었습니다. 물론 여자들이 데이트 상대를 골랐는데 이대로 데이트가 진행되는 건 아니죠. 왜냐하면 2순위 선택으로 데이트가 결정됐으니까요. 하지만 출연자들의 현재 마음 상태 한번 리마인드 시켜주기 위해서 정리해 놓았고요. 자, 그러면 영수부터 갈까요? 누구를 1순위로 골랐을까요? 저는 정숙으로 예측했고 최 선생님은 돌싱녀 B로 유명한 영자를 골랐습니다. 결과는요? 네, 영수의 마음은 정숙에게 갔습니다. 저의 승리였고요. 영수의 인터뷰하는 모습을 보면 정숙을 1순위로 고를 때 쉽게 골라요. 근데 막상 나중에 영숙에게서 1, 2순위 두 명이 왔다 갔다 하냐는 질문을 받았어요. 약간 좀 당황하면서 우선순위를 좀 힘들게 매겼다 이런 말을 합니다. 근데 그 질문을 한 사람이 하필이면 그 2순위인 영숙이었기 때문에 좀 불편할 수 있죠. 물론 진심으로 1, 2순위 차이가 거의 없어서 힘들었던 걸 수도 있습니다. 영수는 공평대왕이잖아요.
영숙은 그 답변을 좀 담담하게 받아들이는데 그 옆에서 귀동냥하고 있던 정숙은 그라데이션으로 화가 나고 있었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왜냐면 정숙 깜짝 놀라죠. 본인만이 확고한 부동의 1순위인 줄 알았거든요. 공평대왕인지 몰랐어요. 네, 다음은 영호의 선택입니다. 이거 너무 쉬운 문제인데 채 선생님은 현숙을 골랐죠. 가끔 AI가 잘 답변하다가 엉뚱하게 이유도 뭔지 모르겠는데 바보가 될 때가 있어요. 그런 경우가 아니었나 싶고요. 그냥 쭉쭉 가겠습니다. 네, 옥순 골랐고요. 다음은 영식의 차례입니다. 저와 채 선생님 둘 다 순자 고릅니다. 영식은 정말 지독하게 순자 외에는 아무도 안 나와요. 미방분에도 단 한 명 다른 사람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결과는 네, 순자 맞습니다. 순자와 잘 어울릴 것 같기도 해요. 아닐 것 같기도 하고 아직은 좀 판단하기 어려운데 어쨌든 더더욱 하루빨리 순자랑 데이트를 좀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영철은요. 저는 새로운 여인 영자를 골랐고 채 선생님은 정희를 골랐습니다. 채 선생님의 선택을 보면 약간 보수적인 면이 있는 것 같아요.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다 보니까 기존의 관계가 있었던 인연을 우선시한다는 느낌 받았습니다. 모험적인 선택을 하는 게 아니고 과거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면 영철이 과연 이 고백 1차임을 당했던 정희에게 또다시 표를 줬을까요? 네, 아니죠. 그럴 리 없죠. 정희와는 완전히 끝난 인연입니다. 영철은 영자를 선택합니다. 전날 밤에 분명한 고백이 있었잖아요. 다른 가능성은 없었습니다. 광수의 선택에 정말 관심이 갑니다. 정희 아니면 영숙이죠. 근데 채 선생님은 뚱딴지같이 옥순을 골랐습니다. 생각해보면 뚱딴지는 아닌 게 광수가 첫인상 선택, 둘째 날 데이트 선택 모두 옥순을 골랐잖아요. 셋째 날도 옥순으로 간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보수적인지 보이시죠? 광수의 결정은 정희였습니다. 50대 50 예상했었죠. 저는 50대 50까지는 알고 있었고 그래도 정희를 선택했던 건 영숙에게 조금 삐쳐서 라고 봤습니다. 인터뷰에는 0.000001% 차이로 정희를 골랐다고 본인이 밝혔습니다. 이제 상철의 선택은요. 저는 상철이 옥순과의 관계가 꽉 막혀있다라는 답답함을 느끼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3일째. 그래서 당연히 데이트가 될 때까지는 옥순을 계속 고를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는데요. 채 선생님은 쉽게 전날 데이트 상대였던 현숙을 고릅니다. 전날 재밌었으니까 오늘도 고고싱 이런 거죠.
네, 놀랍게도 제가 틀리고 채 선생님이 맞았습니다. 현숙도 저돌적인 고백, 솔직함, 쉴 새 없는 스킨십, 상철의 마음을 제대로 쟁취하는 데 성공한 것 같아요. 상철의 인터뷰를 보면 자기한테 너무 잘해주니까 싫어할 수 없다는 거죠. 싱글벙글 좋다 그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경수의 선택은요. 전날 밤 술자리를 근거로 영숙으로 예측을 했어요. 이날도 아침부터 대화도 하고요. 윷놀이까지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 경수가 완전히 영숙에게 반하고 말았어요. 옥순은 이미 마음이 없어 보였습니다. 그의 선택은? 네, 영숙 되겠습니다. 자녀가 둘이면 어떻고 부산에 살면 어떻습니까? 그냥 경수도 얼굴이 싱글벙글 영숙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좋은가 봐요. 사랑에 빠진 걸까요? 보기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상철 한 명을 제외한 모든 남자의 1순위 선택을 마쳤습니다. 상전벽해죠. 괄목 상대인가요? 지난번에 딱 2명 맞추고 KO 당했었어요. 채 선생님 가뿐히 이겼습니다. 3명밖에 못 맞추셨죠. 이렇게 해서 남녀 합쳐서 1승 1패 연프문어와 채 선생님은 비겼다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꼭 짚고 넘어갈 게 있습니다. 그리고 남자분들의 선택이 다 나왔죠. 꼭 짚고 넘어갈 게 있습니다. 아직 많이 이슈가 되고 있는 것 같지가 않아요. 그런데 사실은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렇게 남자들의 선택만 한번 따로 보실까요? 보이시나요? 네, 맞습니다. 7명의 남자가 모두 다른 여자를 골랐습니다. 이랬던 적이 역사상 있습니까? 7쌍의 남녀가 1대1 데이트를 나갑니다. 고독정식도 아무도 안 먹고 껄끄러운 다대일 아무도 없습니다. 제작진은 한 명 한 명 인터뷰를 다 했잖아요. 알고 있었어요. 남자들의 선택이 이렇게 아름다웠다는 걸요. 둘째 날은 여자들의 선택으로 데이트를 갔으니까 순리대로 셋째 날은 남자들의 선택으로 데이트를 하면 됩니다. 그렇잖아요. 자연스럽잖아요. 많은 기수에서 그렇게 했어요. 만약 그랬다면 이렇게 아름답고 눈부신 7쌍의 1대1 데이트가 실현되는 거였단 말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난데없이 여자들의 2순위 선택으로 데이트를 하라니요. 그러니까 여기에 그 어떤 훌륭하고 타당한 이유가 있었길래 모두가 해피하고 아름다운 길을 갈 수 있었는데 그 길을 버리고 이런 파격의 길로 2순위 선택의 길로 가야 되나요?
좋습니다. 100번 양보해서 파격이 필요했을 수 있죠. 그런데 진짜로 이 기회를 그냥 버릴 건가요? 아직 하루가 끝나지 않았어요. 앞으로 또 다시 이런 선택이 나온다는 보장이 절대 없습니다. 절대 쉽지 않을 겁니다. 이게 얼마나 어려운 일이냐고요? 저희가 연프방정식이잖아요. 저희가 풀어드릴게요. 출연자들이 서로를 완벽하게 랜덤으로 고른다고 했을 때, 가정했을 때 이렇게 7쌍의 1대1 데이트 확률이 나올 확률은 고작 0.6%밖에 안 돼요. 그런데 사실은 현실에서는 랜덤 선택보다도 훨씬 더 힘들어요. 훨씬 더 확률이 적어요. 왜냐하면 출연자들의 매력의 크기가 전부 똑같진 않잖아요, 솔직히. 눈에 더 들어오는 이성이 한두 명은 꼭 있습니다. 남자들의 시선, 여자들의 시선, 개성 있는 시선이 있을 수 있지만 튀는 사람은 떠나서 얘기해도 서로 크게 다르지 않아요. 그러니까 적어도 두 표 이상은 누군가한테 몰리는 건 너무 당연합니다. 그러니까 7명 모두가 한 표씩 받는 상황은 정말 정말 기적 같은 일이었던 거예요. 역사상 처음 있었던 일이고요. 제작진은 과연 이 아름다운 선택의 결과를 그냥 휴지 조각으로 만들어 버릴 것인가? 너무 불안합니다. 다음 화 6화 때 남자들의 선택으로 밤 데이트를 하는데요. 예고편을 보면 아무래도 다음 데이트는 남자들의 1순위가 아니라 2순위 선택으로 보이거든요. 제발입니다. 밤 데이트 남자들의 1순위로 가주셨기를 소망해봅니다. 네, 이제 이 이야기 그만하시고 서로를 1순위로 지정해서 서로 매칭된 커플들 살펴볼까요? 네, 많습니다. 4커플이나 됩니다. 돌싱들은 확실히 뭐가 달라요. 알아서들 착착 진행이 잘 됩니다. 제작진은 이게 싫었을 수 있어요. 데이트를 남자들의 1순위로 갔거나 여자들의 1순위로 갔거나 어떤 경우였든 4커플이나 고정되잖아요. 초반부터 4커플 싫다, 이럴 수 있죠. 진실은 제작진만 알고 있고요. 제작진이 7쌍의 1대1 데이트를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하는지 다음 화를 기다려보시죠. 그러면 실제 데이트 선택은 어땠는가? 여자들의 2순위 선택이었습니다. 제작진이 2순위 선택으로 데이트를 결정하겠다고 했을 때 몇몇은 확실히 표정이 안 좋아 보였어요. 50대 50으로 고민하던 분들은 아마 괜찮았을 겁니다. 2순위가 1순위와 별다른 차이가 없었거든요. 호감도 면에서. 오히려 운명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고민 끝에 A를 골랐는데 운명은 나를 B로 보내는구나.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거죠.
그러나 2순위를 크게 고민하지 않고 골랐던 분들이 있습니다. 순자, 영자, 정숙 이들인데요. 이들에게는 날벼락이죠. 아니, 생각 대충 그냥 아무렇게나 2순위를 골랐는데 거의 2순위 데이트를 하라고? 이런 겁니다. 그 전에 연프문어가 열심히 예측하면서 2순위는 예측 안 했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말씀드립니다. 네, 했습니다. 저희 3순위까지 다 예측했어요. 지금 계속 기록하고 있습니다. 방송으로는 언급하지 않았고요. 2순위 선택이 있을 거라고 생각도 못했고요. 제 생각이 짧았습니다. 아무튼 연프문어의 2순위 예측 성적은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기 어려울 정도로 처참했어요. 7명 중에 1명 맞췄어요. 현숙 1명 맞췄습니다. 자, 각설하고 여자분들의 2순위 선택을 보실까요? 영숙은 광수에게로 갔습니다. 이미 1순위 선택 때 다 말씀드렸죠. 영숙은 50대 50이고요. 영수를 고른 이유는 단지 제대로 된 1대1을 못 해봤다, 이렇게 얘기해요. 계속 다대1이었으니까요. 그런데 이번에는 1대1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영수를 골랐나요? 좀 의문입니다. 왜냐면 영숙은 이미 그렇게 안 될 걸 알고 있었어요. 아침에 닭죽 하면서 정숙이 영수 고른다는 걸 확인받았잖아요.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영수를 골랐다? 아무리 봐도 말은 50대 50인 걸로 하는데 51대 49 영수 쪽으로 조금 더 기울어져 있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영숙은 광수에게 갔을 때 되게 설레고 기뻐 보였어요. 왜냐? 광수도 충분히 좋아하거든요. 어쩌면 더 설레고 있죠. 조건 때문에 영수를 골랐을 수 있지만 게다가 광수도 되게 자연스럽게 약간의 농담을 섞어가면서 잘 받아줍니다. 광수 입장에서도 1순위든 2순위든 공식적으로 영숙의 선택을 받은 건 처음이었어요. 그것에 큰 의미를 두는 것 같았습니다. 잘 됐어요. 둘에게는 아주 좋은 기회였습니다. 그러나 무슨 일이 생겼는지 아시죠? 멀쩡한 데이트가 아니라 응급실에 갑니다. 다행히 그날 밤에는 영숙이 돌아와서 다시 생기를 찾은 모습을 보여주긴 했는데요. 이 응급실 사건이 서로의 호감을 키웠는지 줄였는지는 좀 더 분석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일반적인 생각으로는 영숙은 고마움이 크겠죠. 미안함도 크고 그 호감이 더 생기지 않았을까. 광수의 입장에서는 오히려 약간 놀라움이 커서 걱정이 더 생기지 않았을까. 이 정도만 해두겠습니다.
다음은 정숙. 정숙은 죽을 맛입니다. 정숙은 한 명밖에 없어요. 2순위 선택 데이트는 정숙에게 최악의 상황입니다. 제작진이 정숙의 입장을 고려하지 않은 것은 확실해 보여요. 어쨌든 정숙은 경수에게로 갔습니다. 결정사 때에 맞선 이후로 드디어 애프터가 이루어지는 순간입니다. 맞선 때 생각보다 나쁘지 않았나 봐요. 현재로는 둘 다 서로의 2순위입니다. 근데 애프터는 왜 안 했을까요? 이 정도인데. 물론 지금 이 둘에게는 2순위의 의미가 좀 다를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뭔가 그냥 안전 옵션, 안전빵이라고 하죠. 사회에서 이미 알던 사람이고 괜찮은 사람이고 그게 관심이고 호감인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그런 2순위입니다. 티저 영상을 보시면 나중에 경수가 울고 있는 여자를 달래주는 장면이 있어요. 그 여자는 영숙일까요? 정숙일까요? 둘 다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음은 순자 보실까요? 2순위 선택으로 약간 곤란해진 출연자 정도랄까요? 피해까지는 아니고요. 사실 순자는 영철이 아직도 자기를 1순위로 좋아하는 줄 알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1순위를 바꿨죠. 영철한테 좀 미안한 그런 뻘쭘한 상황, 그 정도입니다. 이 둘의 데이트가 어떻게 될까요? 영철은 말은 이건 운명이야 이렇게 하죠. 아니면 진짜 운명론을 믿을 수도 있어요. 다음 리뷰 때 데이트 어떻게 갈까 한번 얘기해 보시고요. 자, 영자입니다. 이번 2순위 선택의 또 다른 피해자죠. 영자는 제 예상대로 영수를 버렸어요. 그런데 광수를 제외하면 딱히 자신이 관심을 두었던 남자가 없었어요. 그래서 어쩝니까? 1순위에 밀렸으니까 영수가 그냥 2순위가 된 거예요. 그냥 2순위에 두었을 뿐인데 그만 덜컥 2순위 데이트라는 게 생긴 겁니다. 영수에게 갔던 첫 번째 여자고요. 이때는 아마 1대1일 수도 있다라고 생각했을지도 몰라요. 1대1이라고 해도 표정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영수에게 한 명 한 명 더 옵니다. 정말 땅이 꺼지는 표정을 하고 있어요. 온갖 회한과 후회, 아쉬움, 반성 이런 게 묻어나는 표정이었고요. 데이트 선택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영수를 7순위로 만들어 버리겠다라는 말까지 합니다. 큰 뜻 없이 2순위로 골랐다가 망했다, 이거를 얘기하는 거죠. 그런데 여전히 영자가 왜 영수의 돌싱녀 B로 남아 있었는지 의문입니다. 마성의 영수는 아마 이번 데이트에서도 영자의 마음을 되돌리는데 성공하나 봅니다.
네, 옥순이고요. 이번 5화 최대의 반전 장면이었죠. 영수를 골랐습니다. 해나 MC 이 장면을 많이 싫어하더라고요. 도저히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런 표정이었습니다. 왜 영수일까? 왜 옥순마저 영수일까? 아침에 있었던 사진 데이트에 영향이 있었겠죠. 저는 2순위는 상철 아니면 광수라고 봤어요. 원래 상철에 관심이 있다는 말은 방송에도 나왔고요. 본인이 얘기했죠. 첫인상 선택도 상철이었죠. 그래서 옥순의 현재 관심 대상 셋 중 하나인 것이 확실하고요. 광수는 셋 중 하나인 것이 확인되진 않았어요. 제 짐작이었는데 전날 밤에 따로 얘기를 좀 했잖아요. 조금 미안함도 있지 않을까. 그런데 아침에 떡 사진 데이트가 잡혀버리는 겁니다. 옥순은 그때 막 놀라운 얘기를 합니다. 사진을 고를 때부터 영수를 염두에 두고 있었다. 영수랑 가장 닮은 아이를 골랐다. 이 인터뷰를 보니까 옥순의 관심 대상 3명은 확정이네요. 영호, 상철, 영수 이렇게 되고요. 광수는 아웃 확정입니다. 옥순은 2순위로 영수와 데이트를 하게 된 것에 별로 큰 의미를 두고 있는 것 같지는 않았어요. 그냥 재밌는 경험을 하는 것 같은 거죠. 막 소풍 가는 것 같이 들뜨고 신난 표정. 마성의 남자 영수와의 3대1 데이트. 신기하잖아요. 이게 그냥 놀러 가는 것 같은 기분. 이렇게 즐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제 현숙인데요. 여기도 의외였죠. 영수가 1순위일 줄 알았거든요. 현숙은 오히려 잘됐다 룰루랄라일 거예요. 지금 기분은. 3대1이지만 껄끄러운 정숙도 없습니다. 상철에게 미안할 것도 하나 없죠. 왜냐면 1순위는 상철이었으니까. 미리미리 영수도 알아보겠다 얘기했고요. 그러니까 정말 떳떳한 마음으로 데이트를 신나게 즐기다 올 예정이거든요. 3대1 본인이 상관없다고 하잖아요. 다대일. 예고편 다들 보셨죠? 막 거침이 없습니다. 또. 네, 마지막으로 정희는 영호에게 갔습니다. 이것도 방송 전에는 전혀 예상하지 못한 전개일 텐데 물론 본방을 보면서는 느꼈습니다. 이렇게 되겠다. 왜냐면 윷놀이를 하면서 영호가 빵빵 터뜨리잖아요. 윷놀이 실업팀부터 땅콩 회항까지 가는데 정희 눈에 하트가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사실 정희만이 아닐 겁니다. 다른 분들도 영호를 좀 다시 보게 되지 않았을까. 호감도가 확실히 올라가지 않았을까 모두. 근데 사실 영호가 너무 어려서 정희 정도의 자신감이 있지 않으면 쉽게 다가가긴 어려울 수도 있어요.
윷놀이가 끝나자마자 정희가 영호를 불러내죠. 인터뷰에서도 얘기했어요. 영호가 마음에 들어왔다. 윷놀이라는 한 번의 에피소드로 올라갈 수 있는 아마 최대치까지 호감도가 올라가지 않았나. 광수를 제치고 1순위가 되는 건 불가능했지만 적어도 50대 50까지 왔어요. 대단하죠. 원래 2순위였던 상철은 안드로메다로 갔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이 윷놀이의 영향력이 정희, 경수 정도에서도 보이지만 경수도 윷놀이의 영향을 받았죠. 앞에서 말씀드렸어요. 사실 더 큰 반향이 있을 수도 있다. 찻잔 속의 태풍만은 아니었을 것이다. 이건 윷놀이 대첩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영수는 여전히 3표를 받아서 오늘도 주인공 되겠습니다. 공평 원칙을 준수하는 영수잖아요. 오늘도 힘들겠어요. 모든 데이트에서 3명을 골고루 맞춰주고 있는데 힘들죠. 잘 될까요? 하격의 현숙이 있습니다. 밸런스를 무너뜨리는 현숙의 공격을 어떻게 감당할지 지켜보시죠. 영식과 상철은 고독정식이 됐는데요. 그런데 사실 사정이 좀 달라요. 많이 달라요. 합산된 표를 보실까요? 여자 출연자들의 1순위 표와 2순위 표를 합산한 결과입니다. 1순위와 2순위를 합하면 무려 5명의 여자 출연자가 영수에게 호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날 바로 손절했던 순자 빼고, 어찌된 일인지 관심이 전혀 없는 정희 빼고 나머지 전부입니다. 아이고, 오타가 있었네요. 영수의 이름을 제가 장수라고 잘못 적었습니다. 제가 잠시 돌침대랑 착각을 좀 한 것 같고요. 영수 돌침대, 별이 5개. 네. 2등은 광수 3표고요. 그런데 영자의 호감은 좀 약하고 정희와 영숙의 호감은 정확히 반반이에요. 그래서 아직 자신 있다 이런 상황은 아닙니다. 상철과 영호는 확실한 1순위 표가 있다는 것이 좀 달라요. 영철, 경수는 2순위 한 표밖에 없습니다. 자존심은 지켰어요. 그렇지만 매우 불안한 상태일 거고요. 영식은 아쉽게도 1, 2순위 표 하나도 없었습니다. 여자들의 3순위 표 7표 몰표를 받은 게 아닐까. 네, 이렇게 한번 위로를 해보고요. 영식은 반전의 계기를 마련해야 됩니다. 사진 데이트 때처럼 포기하기 바쁘면 안 돼요. 정말 모처럼의 1대1 데이트인데 왜 이렇게 그냥 포기부터 합니까? 한 사람 한 사람, 이 사람이 나랑 될지 안 될지 먼저 판단하고 행동하지 마시고 다 정성을 다 해야죠. 언제까지 순자랑 데이트할 것만 기다리고 있을 겁니까? 진짜 만약에 순자밖에 없다면 1대1 데이트하는 동안도 여자 출연자들에게 다 소문내고 다녔어야죠. 영식이 순자를 좋아하니까 좀 자리 좀 마련하자.
친한 남자 출연자 몇 명끼리 공유해가지고 무슨 일이 있습니까? 지금 경수, 영호 이렇게 알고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반발자국도 못 나갑니다. 영철, 경수도 사실 불안해요. 갈 길이 멉니다. 인기남 4명이 막 젠걸음으로 앞에 나가고 갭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영수는 이미 우사인 볼트급이고요. 메시급이고요. 조코비치급입니다. 장수돌침대급이고요. 별이 5개예요. 정말 마성의 남자입니다. 네, 지금까지 나는 솔로 28기 5화 두 번째 리뷰 보내드렸고요. 의외의 전개였던 사진 데이트 분석해 봐야 되겠습니다. 영수가 또 사진 데이트에 수혜를 입었고요. 반대로 최대 수혜자가 될 뻔했던 영식은 최대 피해자가 된 기분입니다. 구독 증가가 며칠째 제로네요. 구독과 좋아요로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리뷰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연프방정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